사자소학 <clears throat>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사자소학 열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작사모시하고 출언 고행하라. 작사모시하고 출행고헌 고행하라. 일을 할 때에는 처음 잘 계획하고 말을 할 때는 행실을 돌아보라. 자, 작은 음, 지을 작, 시작할 작이라고 그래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긴 어, 농기구를 가지고 일을 해요. 이게 뭐 쟁기 이런 거 가지고 일을 한단 말이야. 지을 작, 농사를 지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일사는 모든 사람들은 먹기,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손으로 태어나서 꼴까닥 죽을 때까지 일을 한다. 일사자예요. 꾀할 모자는 꾀를 낸다는 거, 계획을 한다는 소리예요. 야, 어떻게 하면 더 잘 되지? 꾀를 낸다. 그 다음에 계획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계획은 언어로 하니까 말씀, 언. 그리고 이건 달감자잖아요. 어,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이거 달다. 그 뭐 모시모시 누군지 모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왜 모른다라고 했느냐면 누가 단 것들을 단 감 같은 것을 자꾸자꾸 따가요. 그래서 누가 따갔는지 모른다라고 해서 우리는 모른다 모자가 됐어요. 이게 근데 어, 이게 달아서 단 감, 맛있는 이 단감은 어, 요게 누가 따갔는지 모른다, 이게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아주 달고 좋다라는 뜻이죠. 꾀할모는 꾀할모는 말로 좋게 하는 것을 우린 꾀할모, 이것을 계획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다음 처음 시는 야, 여자가 아기를 낳아요. 그러면 처음에 이게 이제 콧구멍이 이게 코에 코, 그렇죠? 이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응애 하고 울잖아요. 그게 처음이에요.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면 코로 숨을 쉬고 어, 그리고 입으로 소리를 낼 줄 알아요. 그게 처음 시예요. 날출은 새싹이 많이 난 모습인데 니은하고 닫고 니은하고 닫습니다. 그리고 말씀언은 어, 사람이 말하는 어, 머리의 모습을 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위에는 이렇게 머리, 그리고 코, 입. 그래서 말씀 언자가 된 거예요. 돌아볼 고는 새들은 음, 이렇게 막 날아가다가 이제 그만 내가 안전한가 하고 자꾸 자꾸 되돌아봐요. 먹이도 이거 먹어도 될라나 하고 갸우뚱갸뚱 하면서 이렇게 뒤를 잘 돌아보거든요. 그래서 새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야, 이거는 새 몸이란 뜻이에요. 야, 요게 새. 그리고 새 추자를 가운데다 넣었죠. 점 하나, 둘, 세 털을 그리고 그리고 머리를 자꾸 뒤로 보니까 머리 누가 움직여요? 머리 혈자를 이렇게 붙여요.
그러면 돌아본다. 뒤를 도, 머리로 뒤를 이렇게 돌아보잖아요. 그래서 돌아볼 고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실, 행이 있어요. 행실이라고 하는 건 아까 사거리 모양의 사람들이 많이 있죠. 내가 살아가는 모습, 걷는다고 하는 것은 어, 내가 걸어 다닌다 하는 것은 내가 행실을 한다, 움직인다, 어떤 일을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일을 할 때에는 아까 지을자 농사 지는 거죠. 일을 할 때에는 응? 처음에 잘 계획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쉽게 하나? 처음에 잘 계획해야 하고요. 그리고 또 이거랑 비슷하게 말을 할 때잖아요. 말이 나오는 거는 내가 말을 할 때는 행실을 돌아보라. 행실을 돌아보라가 무슨 뜻이에요? 야, 내가 저것을 저 일을 할 수 있을까? 어, 그냥 네, 저는 할 수 있어요. 저는 잘해요. 이렇게 뭐 말하지 말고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지를 꼭 생각해보고 돌아보고 말을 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내가 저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를 생각한 다음에 말을 해야지 말부터 먼저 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내가 저것을 이해했는지 할 수 있는지 어, 고행 되돌아 나의 행실을 되돌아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일을 할 때에는 처음에 잘 계획한 일이 빨리 끝나죠. 막 하다 틀리고 오면 다시 처음부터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망쳐서 어, 다시 처음부터 하려면 너무너무 뒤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농사가 이렇습니다. 말도 이래요. 내가 먼저 말을 먼저 했어요. 그런데 내 행실을 되돌아보지 않고 말을 하면 나는 창피를 당하고 그 일을 하기 싫어지고 거짓으로 나를 자꾸자꾸 움츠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사모시하고 출언고행하라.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일을 할 때는 처음을 잘 계획하고 말을 할 때는 행실을 반드시 돌아보라. 작사모시하고 출언고행하라. 그리고 여기가 끝나는 거잖아요. 야, 일할 때는 처음을 일할 때는 계획을 잘하고, 여기서 빠진 것도 괜찮아요. 일할 때는 계획을 잘하고 말할 때는 행실을 돌아보아라. 말할 때는 말할 때는 행실을 돌아보아라. 이렇게 노래하듯이 이 뜻도 외우면 좀 더 우리가 오랫동안 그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쓰면서 여러 번 읽고 말하고 노래했으면 좋겠습니다.